어떤 토지가 조사 대상인지 농림축산식품부의 답변이 왔습니다. 여러분이 확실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문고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신문고에 여러 가지 질의를 했습니다. 저도 좀 헷갈리는 부분들 세 가지 정도인데요. 음, 첫 번째는 주말 체험 영농으로 취득한 토지를 다시 주말용으로 임대가 가능한가, 이런 문의했고요. 그리고 예전에 임대차를 불법으로 하신 분들이 있는데 이거를 불법 임대차를 통해서 경영체 등록을 한 거는 불법이 아니냐, 이걸 또 물어봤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가장 중요하죠. 농림축산식품부에서 조사 대상 토지는 과연 어떤 것인가, 전부 다 조사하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집중적으로 조사하는 토지는 어떤 토지인가, 이 세 가지에 대해서 문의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답변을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월 이십일일까지 민원 처리 기간인데요. 네, 어제 삼월 십사일 날 답변이 왔습니다. 자, 첫 번째, 주말 체험 영농으로 농지를 취득한 자가 자연재해, 농지개량, 질병 등 정당한 사유 없이 그 농지를 주말 체험 영농에 이용하지 아니하게 되었다고 시장, 군수 또는 구청장이 인정한 경우에는 일 년 이내에 해당 농지를 처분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농지법 제십 조 제일 항 제삼 호입니다. 자, 그래서 농업 경영으로 이용하는 농지는 주말용으로 재임대를 할 수가 있었는데 주말 체험 영농으로 취득한 토지는 주말용으로 다시 임대하지 못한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사실은 아, 이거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해서 될 것 같다 이렇게 예전에 강의에 말씀드렸는데요. 그래서 조금 헷갈려서 직접 질의를 했거든요. 그래서 주말 체험 영농으로 취득하신 분들은 이제 부담 없이 자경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재임대 안 된다, 꼭 알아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질문은 사실 불법 임대차를 통해서 경영체 등록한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거 어떻게 되는 거냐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었거든요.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질의를 해봤더니요, 그거는 불법이 아니다 이렇게 답변이 나왔습니다. 경영체 등록은 농어업 경영체법과 농지법의 양법률이 입법 목적과 규율 대상이 같다고 보기 어렵다. 그래서 농어업 경영정보로 등록한 농지가 농지법 제이십삼 조 일 항을 위반하여 임대한 농지에 해당하는 경우 농지법 위반에 따른 별도의 제재를 받게 되는 것은 변론으로 하고 그 소재지, 면적 등의 정보를 사실대로 등록한 이상 등록 과정에서 거짓이나 부정한 방법이 있었다고 하기는 어려운 바 이를 농어업 경영체법 위반에 해당한다고 보고 등록을 말소할 수는 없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하지만 농지법에 대해서는 변론으로 판단한다고 하니까요. 일 년에 한 번씩 이제 전수조사를 하니까 이거에 대해서도 적법하게 어, 바꾸는 게 더 좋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리고요, 제일 궁금하신 거죠. 어떤 토지를 전수조사할 것이냐라는 겁니다. 자, 이천이십이 년 삼월 삼일부터 사월 십일까지 입법 예고 중인 농지법 시행규칙 일부 개정안에 따르면 일.
오 년 이내 범위에서 농지 취득 자격증명이 발급된 농지, 이런 건 전수조사하겠다. 두 번째, 농지 소재지 또는 이와 연접 지역에 주소를 두지 아니한 사람이 취득한 농지, 관외 거주자죠. 한마디로 네, 부재지주입니다. 자, 세 번째, 일필지를 공유로 취득한 토지, 여러 명이서 산 농지 있잖아요. 이거는 전수조사하겠다는 겁니다. 네 번째, 농업법인 소유 농지. 예, 농업법인 같은 경우는 이제 투기가 아닌지 정말로 농업 경영을 하고 있는지 조사하겠다는 거죠. 다섯 번째, 토지거래 허가구역에 있는 농지. 네, 토지거래 허가구역에 있는 농지를 투기성이 있지 않나 이렇게 판단하겠다는 거죠. 그리고 여섯 번째, 외국인 및 외국 국적 동포가 소유한 농지 등을 의무조사 대상으로 규정했음을 알려드립니다. 자, 그러니까요, 이 여섯 가지에 해당하는 분들은 여기에 불법이 없는지, 내가 자경을 하고 있는지, 아니면 휴경을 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잘 파악해 가지고요, 꼭 농사를 지으시고요, 불법으로 발견돼서 처벌받지 않도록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천이십 년 팔월 십칠일 날, 그리고 이천이십 년 오월 십팔일, 이천이십 년 팔월 십팔일 이렇게 개정된 농지법이 시행이 됐고 앞으로 시행될 농지법들이 있잖아요. 오월 십팔일 날부터 시행이 될 어, 시행령이 입법 예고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도 다시 한번 제가 어, 읽어드리겠는데요. 농지를 갖고 있는 분들은 정말 농지 관리를 이제 어, 잘해야 된다. 그리고 앞으로 일 년 안에는 시범 케이스로 걸리지 않도록 정말 준비를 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악법도 법입니다. 조금 불합리하게 느껴지더라도 우리들이 일단 개정되기 전까지는 이렇게 준수를 해야 될 의무가 있으니까요. 잘 파악하셔가지고 벌금, 네, 당하는 일이 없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에도요, 좀 더 정확한 소식으로 여러분 안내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